자, 시작하겠습니다.
Give me back,
네, 링 켜주세요.
그런 거 좀 쳐줘 몰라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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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et's go! Fight! 둘 다 집중해서요. 지금 장난처럼 했지만. 어. 까비, 머리 움직이면서 무브먼트.
야, 아까처럼 좀, 좀 쉬엄쉬엄 해봐. 그러니까 좀 살롱살롱 하면서 잘해봐.
어.
못 때리는
아.
이 분, 이 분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그렇지! 그런 느낌이라니까?
좋아, 좋아.
하이가드에서.
아, 잽가, 잽가 아니다.
또 옆으로 쓴다. 오! 뭐야?
턱끈 살짝 풀린 것 같아.
오케이.
좀 끝나면 한번 해줘.
오케이. 써. 와, 이거 다운이겠다. 더, 더.
그냥 붙었을 때 가드 올려야 돼, 나도. 어.
그냥 올리고만 있으면 안 되지. 하나씩 봐줘야지. 탁, 탁, 탁.
좀 콤보에 좀 익숙해져봐, 은수형 콤보에.
아, 어려워. 못 읽어.
어이, 나이스 잽.
어이, 좋아. 오, 씨, 다운. Wow.
공기, 공기에 다운됐는데.
Holy shit.
아, 다리가 잘, 코어 잘 잡아, 코어.
Fight, fight, fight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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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명장면이 나왔어요.
잘 피했는데 날라갔어.
삼십 초, 삼십 초.
은수 형이 가라데 하니까 장풍도 쏴.
그러니까.
어, 동양무술이라.
그냥 잽 싸움은 네가 좋아.
어휴.
홀리 씨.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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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더, 더, 더.
잽 싸움 네가 좋다고.
이십 초, 이십 초.
어차피 사 라운드라 이렇게 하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윤태희가. 와! 은수 형 방금 좋았지?
끝까지 보고.
어때? 적당히 들어가서 치니까.
걸어야 돼, 걸어야 돼.
오! 봐봐, 큰 거 하나 하잖아. 탁, 탁, 탁. 나쁘지 않아, 나쁘지 않아.
어. 모아야 돼, 봐야 돼. 나이스.
어우, 둘 다 힘들다. 오, 뭐야, 얘. 어? 그니까. <laughs> 갑자기 해찬이를 따라하면서,
아, 그런 느낌은 아니다.
아니, 갑자기 해찬이를 따라하면서 지랄 엠비오를 하는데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대표 잘한데?
아, 내 사랑 윤태희, 화이팅! 아, 이건 좀.
야, 놀아라, 그래.
야, 은수판은 왜 없어, 이 싸가지 없는 것들아.
아니, 잘하고 있어. 은수 형이 잘하고 있어.
아, 은수형 원래, 은수형 저번에 테일을 갖고 놀았다니까요.
아, 지금도 갖고 놀고 있어. 아, 본인 잘하는 거였죠, 형님.
어이!
야, 십 초.
가자, 태야, 가자!
잘한다. 와, 은수 형 잘한다, 진짜. <laughs> 윤태희도, 야, 오케이, 오케이. 오! 와! <laughs> 빼줄게.